오늘 진짜 잘했어.
승이야 첫 승.
축하해.
와, 나 이겼어.
축하해.
아, 고마워.
채경아.
아이고.
가는 길에 먹어요.
아이고, 고마워요. 고마워, 고마워.
채경아.
축하해.
뭘 이렇게 또. 아, 오랜만이라고 또 이렇게 왔구나.
음.
드라마 촬영 잘했어요?
아, 잘했어. 너무 재밌었어요.
안녕하세요.
축하해요.
안녕하세요.
멍냥멍냥은 언제부터야?
응? 응?
언제부터야?
자세히는 모르겠는데 아마 12, 11월쯤 나올 것 같아요.
아 11월쯤에? 오케이.
11월쯤에 기대하고 있을게.
자세히는 모르겠어요.
기대하고 있을게. 빨리 찍었다 근데.
잘 찍어. 음, 잘 찍어가지고.
차이나우도 축하해요.
네?
축하해.
차이나우.
차이나우.
시즌5 축하해.
아, 맞아. 시즌5 해가지고.
매주 본방사수.
고마워, 고마워. 사진 마음껏 찍어요, 여러분.
음.
아, 너무 오랜만이죠. 어.
아니 이거 화면.
아, 어. 그러네.
저도 저도 재밌었어요. 진짜 라디오 짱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예.
다행이다, 다행이다.
축하해요.
볼은 좀 차던데.
상품권 축하해.
축구.
뭘, 축구?
어.
왼발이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오른발이에요, 오른발. 아직도 오른발.
양발잡이로 가요.
아, 왼발? 왼발 해봤는데 안 되더라고요. 왼발 너무.
체형 많이 늘었어요?
저, 좀 늘었어요.
야.
오, 저 자신감.
골 넣는 거 보고 싶다.
골 가끔 한 저번에 갔을 때 두 골 넣었어요.
아.
오.
오.
널널하게.
야.
멋져.
네, 골 때리는 애들 좀 했으면 좋겠다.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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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 때리는 분이.
말해준다고 했으니까 기다려와요.
축구 방송이에요.
네?
그 축구 방송이에요.
네, 축구 방송 하고 싶다.
음.
꼭 될 거야.
할 수 있어.
조심히들 가요 집에.
아, 잘 가.
예, 오늘 고생했어요.
네, 고생했어요.
음, 잘했어.
고생했어요.
고생했어.
지금 화이팅.